여러분 안녕하세요. 마실티비입니다. 네, 저는 지금 현장에서 일을 하고 지금 어, 집으로 돌아가고 있는 길인데, 오늘은 어쨌든 어, 빨리 끝나가지고 예, 심야일을 쳤습니다. 예. 그런데 오늘 제가 현장의 형님들하고 어, 일을 끝마치고 잠깐 뭐 담배 피거나 쉬는 시간에 어, 얘기를 좀 나눠봤는데, 아, 생각보다 이 한 오십 대, 오십 대 후반이죠. 주로 노가다, 소위 말하는 우리 그 몸으로 하는 사람들 보면은 오십 대 후반대가 제일 많습니다. 많, 많은데, 아, 이분들의 제가 정, 정치 성향을 한번 물어봤어요. 혹시 그냥 노골적으로 혹시 좌파입니까? 우파입니까? 이렇게 물어보면, 어, 제가 만나본 한 오십 대 정도, 오십 대에서 한 육십 대 사이의 형님들 보면은 이 현장에서 일하시는 형님들 대부분은 아, 윤석열 정부를 되게 싫어하더라고요. 저 윤석열 그 대통령을 싫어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대부분 이 좌파 계열이 많더라고요. 어, 제, 제 생각과 약간 좀 이렇게 많이 빗나가더라고요. 그래서 저를 물어보죠. 혹시 우파입니까? 좌파입니까? 한번 물어보면 또 이제 역으로 저한테도 물어보는 거예요. 뭐 우파입니까? 저한테도. 그러면 어, 동생은 뭐 좌파야 우파야? 물어보면 저는 또 그런 거죠. 야, 이 서로 이렇게 좀 감정이 상하잖아요. 상할 수 있으니까 아, 저는 중도입니다. 이렇게 하곤 하는데, 아, 이렇게 통계를 한번 내보고 저는 물어보는 거죠. 아, 사람 뭐 떠보고 이러는 게 아니라. 근데, 아, 대부분 이렇게 좌파가, 아, 좌파라기보다는 뭐 약간 좌로 치우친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더라고요. 어, 왜 그럴까 생각 좀 해보게 되더라고요. 어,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이게 예전에 공식은 그거잖아요. 이제 보통 뭐, 아, 서민들은, 어, 주로 민주당 좌파 계열이 많고, 아, 또 이제 뭐 약간 좀 가지신 분들은 약간 우파 계열이 많다 이렇게 생각하는 그런 공식이 있었는데, 요즘에는 그런 게 아니잖아요, 사실. 근데 요즘 솔직히 말해서 뭐 우파, 아, 우파 말고 좌파들이 오히려 돈을 더 밝히잖아요. 예. 그런 경우가 더 많잖아요. 근데 아직도 그런 게 지금 생각하시는 분 많은 것 같아요. 아, 좌파는 그래서 뭐 민주당 계열은 아, 뭐 돈이 좀, 뭐 돈을 전혀 생각하지 않고 뭐 정의만 따진다. 예. 돈 밝히지 않고 막 이렇게. 사실 돈 안, 안 밝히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예. 뭐 그러니까 솔직히 이제 드러내놓고 안 하기, 안 하고 정의로운 척 하다 보니까 민주당이 다 좋아 보이는 거지. 아니, 그런 게 아는 게 많잖아요. 아직도 이렇게 보면은, 어, 좀 이렇게 제가 생각했던 그런 이렇게 그 정치 성향이랑 많이 다르더라고요. 예, 그래서 아, 이렇게 근데 대부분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그런 거죠. 아, 이 노가다 현장에, 예, 보면은 오십 대에서 육십 대 형님들 보면은, 아, 그래도 뭐, 뭐 보통 칠십 대가 정치 성향으로는 많이 뭐 그냥 무조건 어, 우로 찍는다 생각하잖아요. 근데 생각보다 오십 대, 육십 대에서도 이런 분이 많다는 사실 좀 놀랐어요. 예, 그래서 아, 아, 이게 참 쉽지 않구나. 음, 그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되더라고요. 예. 근데 제가 만나서 정치 얘기를 좀 이렇게 가끔씩 해보면 대부분 좌파 계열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하시는 얘기가 어, 진짜 막 내 정치 성향을 밝히기가 좀 두려울 정도예요. 예. 왜냐면은 약간 뭐 특히 근데 전에 제가 다니던 직장에서는 뭐 주부사원들이 많으니까 주부사원들은 저를 약간 이상한 사람 취-, 취급하듯이 보더라고요. 그러니까 열 명 정도의 주부사원이 이렇게 있었으면 그 중에 저만 어, 윤석열 정부를 지지하는 그런 우파였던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약간 보면은 아, 많이 치, 많이 치우쳐 있구나 이런 생각 많이 하게 되더라고요. 그 저 입장에서는 또 그 사람들이 좀 비정상으로 보이는 그런 것도 있겠죠. 다 정치 성향이 다르니까. 하지만 그런 다수가 이렇게 저를 이제 어, 약간 이상하게 보니까 아, 내가 뭐 잘못된 건가? 이런 생각 하게 되더라고요. 아니, 다 정상적인 거잖아요, 사실 자기 성, 정치 성향에 대해서. 그런데 생각보다 어, 그런 현장에서 그 목소리를 들어보면은 아, 이게 정치 성향이라는 게, 아, 많이 치우쳐 있다. 예, 그런 걸 많이 느끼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때 뭐, 그 윤석열 정부의 예, 총선이 있었죠. 그때 그 분위기 좋았잖아요, 처음에는. 근데 그걸 보고 느낀 게, 아, 역시나 많이 그 치우쳐 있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걸 바꾸기가, 이 지형 자체를 바꾸기 쉽지 않구나. 뭐 솔직히 뭐 백오십 대 백오십 석 가는 것도 쉽지가 않겠구나 라는 생각하게 되더라고요. 이게 아무래도 그 선거라는 이 시장에서는 아무래도 이쪽으로 치우쳤기 때문에 시-, 이기가 쉽지 않은 구조더라고요. 이거를 바꾸는 것 자체가, 음, 특히 뭐 백오십 대 백오십 석 이 정도까지도 사실 쉽지가 않겠더라고요. 어찌됐든 기울어진 운동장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이제 뭐 약간 보수 성향의 그런, 아, 그, 그런 뭐 국민의힘 쪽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아, 이거를 부단히 노력하지 않으면 이게 쉽지 않, 않을 것 같아요. 근데 제 느낌에는 어찌됐든 간에 총선에서는 계속 이렇게 아무래도 뭐 잘해야 뭐 백오십 대 백오십 이렇게 갈 거지, 어, 이거를 뭐 많이 이렇게 뭐, 뭐 백팔십 대 계속 이런 식으로 나올 것 같아요. 백팔십 대 뭐 백이십 석 이런 식으로. 다만 이제 제 느낌에는 이제 대선 같은 경우에는, 어, 대선 같은 경우에는 약간, 어, 뭐 국민의힘이라든가 우파 이런 쪽으로 갈 것 같은 느낌이 많이 들어요. 예. 하지만 총선, 예. 어쨌든 그런 뭐 여의도 대통령 이재명이라는 것처럼 계속 앞으로도 이제 그런 의회, 의회 권력 가차는, 의회 권력은 주로 이제 야당인, 예, 민주당에서 계속 가져갈 것 같은 그런 정치 지형이라고 저는 이제 예상을 해봅니다. 또 오늘도 이제 하다 보니까 아, 예, 그렇게 어떤 현장에서 이렇게 뭐 이렇게 몸으로 하시는 분들 현장에서는 주로, 예, 생각보다 우파 계열이 많을 줄 알았는데, 예, 좌파 계열도 되게 생각보다 많다는 점을 좀 많이 이게 몇 번 또 물어봤지만, 아, 그런 걸 많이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함부로 이게 좀 이렇게 정치 성향을 묻는다거나, 어, 이게 예단해서 판단하기가 좀 조심스럽더라고요. 어찌됐든, 아, 요런 현장에서 요런 성향이 많다는 점을 한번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 예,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시고 좋아요, 구독 감사합니다.